자, 갑니다.
자, 이 뭐야?
살 게 뭐가 이렇게 많아, 근데, 씨.
아,
이건 뭐, 이건 뭐였지? 이건 뭐였지?
두 개 주는 거 그거네. 오, 야, 대박.
어? 뭐야?
야, 씨, 거대, 거대 무덤 가득 나온 거잖아.
어, 나온 거네? 야, 대박.
어씨, 존나, 씨, 너무
<laughs> 대박.
이게 나와? 어씨,
아니, 이거 그냥, 그냥 막 갔는데 나왔네?
이거
<clears throat> 막 갔는데 나왔어.
아홉 시 이십 분에 오만 간다고?
아, 오만 간다고 했다가?
저기 십오 분에 기관 반씩만 잡고 갈게.
대박. 이게 나와버리네?
어씨, 어, 멋있다.
근데 컬렉이 안 올라가?
형 올라갔잖아. 근데 내 무슨
아, 올라갔어? 떴어?
올라갔어.
내가 못 봤구나.
아니야,
잠깐만, 이거를 캡처를 해놓고, 잠깐만.
아, 빨리 가. 십 분밖에 시간 없어.
아, 그렇게 하면 안 하지. 응?
야, 님 아씨 얘기 못 들었어?
갑니다.
그, 이렇게는 눌러라. 너 씨, 세 개 누르고 네 개 누르고 이거 하지 마. 아, 나 이거
아, 쫄리는 맛으로 하는 거지. <clears throat> 정성을 다 해야 돼. 파란 것도 안 나오네, 여기서.
나올 건 나오더라. 나올 건 나오더라. 너무 딱 나오고
파란 거 하나도 안 나와.
이거 신비는 나올 생각하면 안 돼.
<clears throat> 저기서 나오긴 해, 저기서도.
원래 평균 너무 낮았어.
야, 오늘 팽이처럼 전설 하나 나와라, 씨. 안 주겠지?
그냥 하지.
빨간 거라도 하나 나와라. 분단장 에스더 나왔으면 좋겠다, 씨. 야, 이거 다 녹차네. 최상급인데. 왜 이래? 왜 이래? 왜 이래? 왜 이래? 녹차 조졌네. 그래서 축복가로 먼저 간다. 천 개, 오백 개. 아, 이거 만 개 한번 나왔는데, 그저께. 뭐야. 삼천 개, 오백 개. 삼천 개 나왔으면 됐어. 변신으로 가자. 변신 몰빵으로 간다.
색깔이 안 좋은데?
핀토.
응? 색깔이 안 좋은데?
아니, 너가 너 진짜
에이씨. 단옥차야.
이거는 녹차 생각하는데 그냥 편해.
단옥차야. 파란 거 하나 나왔네.
아,
빨간 게 나와야지. 씨. 야, 메인이 왔어.
야, 너 이거 클 못 박을 거니?
저거 두 개 박아야지. 이건 뭐야? 이건 아니잖아. 아니지. 명코부터 가야지. 아, 명코 진짜 나도 오십만 개 한번 터져줘라. 한 번도 안 나오냐. 만 개, 이만 개, 만 개, 만 개, 만 개, 만 개. 어? 심한데? 어? 야! 삼십만 개.
아, 잠시만 좋아.
삼십만 개 좋았어. 응? 삼십만 개 한 번 더 나와라. 응? 삼십만 개 한 번 더 나와라. 한 번만 더 나와라. 어, 뭐야. 아이템은 사용할 수 없는 상태래. 왜?
또 버려보지.
아이씨, 안 나오네. 빨리 변신 가자. 빨간 거 하나만 나와라. 이거 전변도전 간다. 색깔이, 색깔이 뭐가 없네. <clears throat> 제발. 하나만. 아, 색깔이, 색깔이 너무 안 좋은데. 파란 거 나오네.
아니야, 없으면 됐어.
아니야, 형. 빨간 게 나와야 돼. 파란 건 의미가 없어.
안 묻어줬다. 안 묻어줬다.
빨간 건 의미가 없어. 첫 번째 거 이거 씨, 녹차 하나밖에 없는데 녹차 나오겠지? 역시. 야, 이것도 무과금 나겠는데?
그래서 내가 볼때 상자에서 무광 나게 나온 바람에
거기에 운이 다 썼나봐.
그 네오집에서 그
파란 것만, 빨간 거 하나만 나와, 제발. 빨간 거 하나만 나오면 돼.
아, 아, 야, 안녕하세요.
아, 빨간 거 안 나온다.
죽을 것 같다. 아, 다 다섯 개야?
응? 빨간 게 안 나와.
갑자기 있었어. 어, 좋겠다.
빨간 거 하나만 줘라, 씨.
야, 색깔 진짜 안 좋다. 응? 색깔 진짜 안 좋아. 파란 것만 주네. 야, 당근이 형도 무과금 났다는데 나도 무과금 날, 날래나?
빨간 사람 느낌이 빨간 사람.
어? 번개. 아이씨.
형이
야,
덕분에 거의 모여가지고
빨간 거 진짜 안 준다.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. 아니면 팽이처럼 씨, 응? 보라 색깔 하나 주던가.
어, 어, 그래. 말고
망했네. 응? 이거는 뭐야?
그거 다 까. 그럼 그 그것도 영- 어, 영웅템도 주고 판다고.
까보자. 까보자. 막 까보자. 응? 막 까보자. 뭐 주나 보자. <clears throat> 빨간 거 하나 뚝 떨어져라.
영웅 또 빠져. 이거
응? 빨간 거 하나 뚝 떨어져라. 야, 어떻게 그, 그렇게 많이 패키지 팩에서 빨간 게 하나 안 뜨냐? 영비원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나.
뭐야, 씨, 어둠이다, 씨, 너, 씨,
아이 뭐야, 깜짝아 씨. 어?
너, 씨,
희귀제작 비법서 불다이가 또 먹었네.
어? 근데? 어둠이, 어둠이 왔어. 진짜.
많이 왔다.
에이,
내가.
이건 까는 거 너무 시간 낭비다. 이건 나중에 까야겠다. 합성 가야지. 번개 하나, 두 개, 세 개, 세 개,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만 더 안 치네. <clears throat> 두 개만 쳐라.
이거도 샤크.
하나밖에 안 치네.
하나, 둘, 세 개. 세 개, 세 개. 두 개네.
아, 나 또 이천 개.
하나만. 하나 쳤네. 제발 하나만 나와라. 하나만 나와라. 에이씨, 안 나오네. 색깔이 너무 안 좋아.
어, 일단 이거
제발 하나만.
나다.
하나 나왔다.
아, 좀.
하나 나왔다. 야, 그러면 일단 채워야지. 연탄 안 주네. 이것도 없지? 그렇지. 하나만 더. 하나만 더. 하나만!
아니야, 지금 재문이야, 이게. 전배 두 번 죽은 거야, 이게.
아, 전변 이따가 해야지.
이거 빨리 해.
전변 이따가 해야지.
아, 지금 해. 형 보고 있을게.
아니, 이십 분에 모인다며.
지금 다 모였어, 형. 자.
그러니까 이따 해야지.
어, 뭐야. 이거 그거한테 텔레 올라갔네, 너.
없는 거네?
그래. 아니,
아씨, 젠장. <laughs> 망했어. 뭐야? 뭔데 없는 거야?
텔레 올라갔으면 됐지.
랜스마스터 블루였네. 없었네. 나 당연히 있는 줄 알았네. 에이, 각성해야 되네 이거. 그럼 어째 못하네. 응? 난 당연히 될 줄 알았는데 못하네. 이거 한 번만 더 하면 이십 회 채우면 하나 받아서 하면 되겠다.
알겠습니다. 선생님들.
아, 우리 지금 뭐, 다른 분 모였어.
저도 해주세요.
일단 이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예, 고생했다.
아마 더 크게 지금.